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김앤김 캠핑카에서 새로운 일체형 캠핑카를 출품하셨다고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네네.
이 모델을 좀 외관부터 좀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외부터 좀 안내 좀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 그리고 따라오시면
네.
첫 번째로 저희가 지금 자체적으로 FRP를 개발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아, 자체 FRP 개발.
네네.
네네.
그래.
벙커베드 말씀하신 거죠?
네, 맞습니다.
모델명이 어떻게 돼요?
모델명은 수시하고요.
susia.
네네.
아, 베이스는 어떤 걸로?
봉고차로 지금 베이스로 됐습니다.
아, 봉고3.
네네.
네네네.
봉고3입니다.
더블 cab입니까? 싱글 cab입니까?
싱글 cab 표준 cab입니다.
Single cab 3인승.
네.
네네네.
그래서 지금 벙커 자체로 개발을 했고요.
네.
지금 데칼도 최고급 데칼로 지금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한번 이쪽으로 좀 오시면 청수주 있고, 네네.
아, 반대쪽에 청수조 있고.
청수통이 지금 짧게 해서 높게 저 끝까지 가서, 네네, 차의 균형에 맞출 수 있도록, 네, 설계가 되었습니다.
아, 네네. 네. 네네네.
네.
그 옆에는 수납장.
네. 네, 수납장이고요.
네.
지금 축이 연장 안 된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네, 네, 상당히, 네네.
네. 상당히 넓네요. 아, 축 연장 안 된 모델이에요? 아,
그런데도 상당히 넓게 지금 설계가 되었어요.
네. 네네.
네.
보면은 상부에 카메라도 있고요.
네, 블랙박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네.
지금 4채널 지금 블랙박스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것도 자체적으로 저희가 FRP 다 개발돼서 요번에 지금 적용이 된 겁니다.
네. 아, 네네.
네, 한번 따라오세요.
네네. 어닝은 몇 미터짜리 들어갔죠?
어닝은 3.5m짜리 피아마 어닝으로 지금 제작이 되었습니다.
3.5m짜리. 아, 네. 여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수납장하고 옆에, 예,
네, 넓은 수납장, 그리고 220V 소켓.
220V 외부 아울렛 소켓.
네, 네, 네.
이거 TV, 예, 되는 거죠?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예, TV 아울렛.
그리고 외부 샤워기.
외부 샤워기.
네네,
외부 샤워기는 냉온수가 겸용인가요? 아니면, 아, 겸용으로요?
네네, 겸용으로 다 됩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이 테이블 같은 경우는 저희가 외부에서도 쓸 수 있게, 그리고 안에서도 쓸 수 있게, 그리고 필요 없으시면 접어서 뒤에다 수납 공간에 넣을 수 있게 지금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예. 네. 네네네. 네. 아, 이 테이블은 접어서 안에 넣을 수 있도록. 아, 네네.
네네, 그렇게 설치해 놨습니다. 네. 일단 부가세 별도로 5,900, 부가세 포함, 그리고 개소세, 교육세 포함해서 6,870만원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6,870만 원. 네네. 네.
그래서
3인 탑승 5인 취침이요.
5인 탑승, 5인 취침.
5인 탑승 5인 취침. 아, 그러니까 single cab으로 만들었지만 5인승으로 제작이 됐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5인승으로 제작됐습니다.
아, 축은 길이는 어떻게 돼요?
그리고 저희가 축은 5600 나옵니다.
5600.
네.
아, 5600. 너비는요?
너비는 2100.
2100.
네, 실내 폭은 2000.
2100에 5600.
네, 높이는 2800 나옵니다.
네. 2800 정도.
네.
네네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적용한 거는 이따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네, DC 에어컨,
네네. 네.
그리고 DC 냉장고, 네, 그리고 최고급 자작 도장 가구, 네, 해드리고 있고요.
냉장고. 네. 네.
그리고 신형 하타 유럽식 전동 잠금 출입문, 네, 적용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추가적인 옵션들이 다 기본으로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아, 화사한 화이트 색상의
네, 화이트와 그레이의 만남입니다. 네, 지금 저희는 지금 자작나무로 최고급 도장 가구, 네, 전체 지금 다 도장 가구 마감했습니다.
그레이와 화이트의 만남. 네. 네. 도장 가구. 네. 네네네.
네, 네, 벙커베드도, 네, 맞아요.
벙커베드도 아, 되게 따뜻한 매트리스.
매트리스하고, 네, 넓은 공간 지금 2000 나오고요.
네. 2000.
폭이 2000 나오고, 깊이는 1500 나옵니다.
네네네네. 1500. 두 명 정도 취침 충분히 가능하고요.
네네, 네, 두 명 정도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이것도 지금 저희가 이태리 수입 원단을 사용해서 소파를 U자 테이블로 만들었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또 보시면 아까 바깥에 있던, 네, 테이블을 여기다 놓으시면 변환 베드를, 네, 네네, 변환 베드를 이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아, 그 테이블이 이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이쪽에서 한 분이 충분히 주무실 수 있으시고요.
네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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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부장이 지금 보시면, 네, 자, 네, 네, 안에도 전체 다 도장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네네네네. 그리고 여기 좀 열어봐 주실래요? 네, 상부장. 네. 예. 상부장도 이렇게. 아, 네.
네, 자, 전자레인지도 그 클래스의 전자레인지를 지금 적용했고요.
예.
그리고 독일 데포드사의 냉장고 150리터 냉장고, 네, 적용했습니다.
150리터. 네네.
그래서 위에는 냉장실이고요.
네.
네, 그리고 밑에는 냉동실, 네네, 네, 넓게 이용하시라고 큰 단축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네, 큰 모델을 적용했고요.
냉동. 아, 네. 레이아웃을 잘 빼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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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화장실 들어가시면, 자, 저희가 화장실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와.
네, 네,
화장실. 역시 젊으신 분들께서 감각이 <laughs> 아,
네, 네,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화장실에 신경을 많이 썼고요.
네, 딱 내 스타일인데요.
네, <laughs> 일단 거울부터 좀 세련된 거울을 좀 적용했고요.
<laughs> 네. 네.
위에 지금, 네, 조명까지 지금 위에 보시면 또 수건이라도 넣으실 수 있게 적용을 했고, 또 반사 천장도 디자인적으로 해서 반사등에서 지금 간접 조명 등도 지금 적용을 했습니다.
조명까지. 네. 예. 네.
네, 네네네.
와, 간접 조명까지.
그리고 요즘, 네, 네, 아, 네, 네, 고맙습니다.
화장실에 간접 조명 들어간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제가 리뷰하면서. <laughs> 네네네.
그리고 저희가 FRP를 지금 자체적으로 개발하다 보니까 저희 바닥도 저희가 자체적으로 FRP 다 개발된 거고요.
네. 아, 그렇구나.
네, 네.
그리고 지금은 이동식 변기로 지금 아무래도 요즘 추세가 이동식 변기를 많이 찾기 때문에 저희가 이동식 변기로 해서 설계를 했습니다.
예. 예. 네. 네네네.
저희는 이제 이동식 변기를 좀 제공해 드릴 예정이고요.
네네.
네, 네,
이동식 변기는 기본적으로 주시는 거.
네, 네, 네.
네, 이렇게 하고.
네, 주방을 보시면, 네, 네.
아, 주방이 이렇게 까셨구나.
싱크볼부터 수입, 이태리 수입 싱크볼.
예.
네,
요즘은 싱크볼 크게 크게 제작하시는 게 트렌드로 됐어요.
네, 네, 네.
예.
단축인데도 불구하고 깊은 이태리 수입 싱크볼을 적용을 했고요.
예. 네네.
네. 그리고 상판은 애쉬 원목으로 해서, 네, 코팅 도장을 입혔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넓게 이용하실 수 있게 지금 옆에 확장형 선반을 지금 적용했고요.
네, 확장이요.
네. 이렇게 이용하시면 충분하게 요리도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고정식 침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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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에는 이제 고정식 침대 이용하실 수 있도록, 네, 매트리스 다 제공이 됩니다.
네. 매트리스까지 제공이 되는 거죠? 와, 안쪽에 TV가
46인치.
40인치.
네, TV.
<laughs> 와, 어마무시한 TV.
네. 침대 공간은 지금 폭은 1200.
1200.
네. 그리고 길이는 2000.
2000에 1200.
네, 2000, 1200 슈퍼 싱글 사이즈고요.
네. 네네.
두 분이 충분히 쉬실 수 있습니다. 네.
저게 TV가 옵션은 아니겠죠? <laughs>
옵션 아니고 무상으로 지금 다 제공되고 있습니다.
아, 기본 옵션에.
네.
그리고 싱크대 위에는 맥스팬 설치되어 있고요.
네. 네. 맥스팬 설치되어 있고요.
아, 이 곡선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 곡선.
저희가 요거에 가장 신경을 또 많이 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네, 곡선 처리를 하셨네.
천장, 네, 천장 조명으로 해서 간접등으로 해서 하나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네.
터치식 컨트롤 패널.
네, 터치 컨트롤 패널로 해서 지금 배터리부터 워터 탱크 용량 그리고 조명등까지 다 컨트롤할 수 있게 다 설계되어 있습니다.
네. 아, 네네. 물론 뭐 출입문에 방충망 기본적으로 들어갔을 거고요.
네, 다 들어갔습니다.
난방은 어떻게 돼 있나요?
D5 난방이고요.
바닥 난방, 온수까지.
바닥, 히터, 온수 전부, 네, 전부 다 적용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에어컨이요?
에어컨도 지금 미래공조 에어컨, DC 에어컨이고요.
네. 네.
네, 지금 최대 출력이 지금 50A니까 저희가 지금 1000A를 지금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네, 1000A 지금 오늘까지만, 네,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인산철 1000A요? 오늘까지만. 그러면은 출품 기념으로요?
네, 출품 기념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DC 에어컨으로 사용을 하시면 한 20시간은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는 계산상으로는 나오는 용량이 됩니다.
네. 네. 태양광 패널은 어느 정도?
태양광 패널은 지금 150W 지금 넣어드리고 있고요. 네네네.
150W.
지금 뒤에 보시면 햇기창이 있는데 햇기창 부분을 좀 막으시면 더 넓은, 더 많은 태양광 패널 더 넣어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태양광 패널이 많이 설치가 될 수 있으나 핵기창을 넣어서 150, 예, 정도 되는 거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블랙박스, alternator, 그리고 배터리 업그레이드는 이제 옵션으로 지금 추가로 진행 가능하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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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 제가 이 영상을 나가면 아마 박람회가 끝날 건데요.
네. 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오시는 분에 한해서 출품한 프로모션과 동일하게 혹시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는지.
네. 네. 아, 큰 결정인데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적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적용이 어떻게 되는 거죠? 인산철 배터리가
1040A, 260A입니다.
원래는 몇 암페어? 260A에서 1040A.
네네.
와, 파격적으로.
업그레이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그러면은 캠핑카TV 영상을 보시고 오시는 분에 한해서 동일한 프로모션으로 진행하는 거를 약속을 해주셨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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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까지 오늘 한 6, 7군데 제가 촬영을 하면서 동일하게 다 해주셨는데 김앤김 캠핑카가 제일 파격적입니다.
네. 네.
다 해주시는데 똑같이 시원하게 인산철 배터리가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시원하겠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태양광 패널은 회기창만 없애서 거기다 좀 추가를 하게 되면 태양광 패널도 업그레이드가 또 가능한 부분이고요.
네. 네, 가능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상으로 김앤김 캠핑카 새로 출시된 일체형 캠핑카 이름이 어떻게 되는 거죠?
susia. 수시아입니다.
susia.
네, 순수 우리말로 숲속의 요정이란 뜻입니다.
예, 숲속의 요정 susia 모델 일체형 캠핑카 간단 리뷰를 마치겠고요.
네. 네. 네.
저는 다음 모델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